교재 33페이지 찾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교재 33쪽 페이지. 오늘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그를 지키라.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 주일 성수가 참 중요한데 오늘도 또 꼭 들어야 될 분들이 듣지 못하고 사탄은 자꾸 그렇게 방해를 많이 합니다. 예, 다 같이 33페이지에 서론을 다 펴놓고 같이 읽겠습니다. 다 같이 봅니다. 시작. 주일에는 안 됩니다. 1924년 제8회 올림픽에 열렸습니다. 올림픽 <clears throat> 육상경기 대표인 에이드 니르는 100m로 그의 평소의 실력은 누구보다도 금메달감입니다. 100m 첫 예정일지 7월 6일 주일 오후 3시에 접했습니다. 경기 일정표를 본 그는 코치에게 정중히 저주를 일을 뛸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코치는 그를 타일러 보았지만 완강히 거부한 감독에게 알렸고 감독의 대행도 타일렀지만 안 돼요. 결국 이 소식을 영국까지 퍼져 나갔습니다. 영국 전체의 반응은 냉소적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clears throat> 신앙의 소재의 끝이 같았고 나는 자 그리고 위선자라고 하였습니다. 감독이나 태워 원망한 조국에 돌아가면서 해고시키겠다고 했습니다. 그는 해고를 당하고 모든 것을 다 잃고 주일을 지킬 것이라며 주일날 경정에 나가서 고 스코틀랜드 장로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린 간증을 하였습니다. 동료 선수는 조사를 그들 예배하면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400m 달려야 할 선수가 갑자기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감독은 일점이 데려갈 수 없어 어떤 수 없이 <clears throat> 에니를 경기에 나가도록 하였습니다. 그에게는 자신이 종목이 아니었기에 자신이 없었지만 그러나 출전하였습니다. 그는 400m 처음부터 무서운 속도로 달렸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저렇게 달리다가는 도중에 쓰러질 것이며 <clears throat> 그러나 결국 그는 스위스에 임박하여 미국의 같은 우승들을 제치고 400m 경기에서 47초 6으로 세계를 세면서 금메달을 목에 얹었습니다. 계속 영국은 그를 조국의 영웅이며 진정한 크리스찬이라고 전했습니다. 기자의 인터뷰에서 우승자 처음은 200m는 내 힘으로 뛰었고 나머지 200m는 하나님과 함께 뛰어줬습니다. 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주일은 온전히 지키면 예배한 그를 하나님은 조국의 영웅, 신앙의 영웅으로 세워주었습니다. 10계명 가운데 제4계명은 안식일을 지키라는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 자, 여러분 오늘 <clears throat> 이런 그 간증이 참 많아요. 보면은 주일날 <clears throat> 어떤 사업을 하는데 꼭 주일날 문을 열어야만 그 사업이 성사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수십억을 벌 수 있는 길이 열린데도 과감하게 그걸 잘라버리고 주일 계약을 안 하고 주일을 걸어 지켰더니 저 사람 망했다. 그런데도 하나님 더 큰 축복을 주셔가지고 성공을 했다는 간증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 여기에 내용도 보면은 1924년에 제8회 올림픽 때에 있었던 사건이 파리에서 있었던 일인데 200m도 아니고 300m도 아니고 100m의 선수가 400m를 뛴다는 건 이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100m 선수로 뽑혀가지고 금메달 리스트에 올랐는데 마침 주일날 3시와 5시에 일정이 잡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치한테 감독한테 말하길 나는 주일날은 억만장자가 되고 아무리 좋은 조건에 주일날은 뛸 수 없습니다. 딱 거절하고 주일날은 나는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주일 온전히 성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 미친놈이라고 또라이라고 했겠죠. 국가에서도 역적으로 생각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400m 뛰어야 될 선수가 사고나가 갑자기 병원에 실려가게 만드는 거죠. 400m 뛸 선수가 없는 바람에 갑자기 그 비울 수는 없고 그래가지고 100m는 포기했고 400m에 <clears throat> 이 선수를 뽑아내 세웠는데 저 사람 틀림없이 중간에 쓰러지든지 포기할 거야. 근데도 아주 쏜살같이 잘 달려가지고 세계에서 가장 신기록을 올리는 400m 선수가 됐다는 거예요. 금메달 땄는데 나중에 기자들이 어떻게 100m 선수가 400m에 승리를 했느냐. 그러니까 200m까지는 자기 실력으로 달렸는데 나머지 200m는 하나님이 도와주셔가지고 하나님 힘으로, 예수 그리스도 힘으로 예수님의 도움으로 내가 승리했다. 이런 간증을 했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올림픽 경기장에도 영웅이 될 뿐 아니라 영국에서도 완전히 영웅으로, 신앙의 영웅, 운동선수의 영웅이 되어버렸죠. <clears throat> 만약 이 친구가 주일날 예배드리러 안 가고 운동장이나 뛰었다면 어떻게 될지 잘 모르죠. 하나님은 항상 더 좋은 것을 계획하고 계시고 안 되는 것 같지만 나중에 결과는 더 좋은 하나님 편에 서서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온전히 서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 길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 앞날을 축복한다는 거죠. 그러한 간증들은 상당히 많아요. 옛날에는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래요. <clears throat> 집안이 전부 다 불교 집안인데 아들이 교회를 나가는 거예요. 근데 주일날 교회를 못 가게 하기 위해서 내일이 주일인데 엄마는 콩밭이 있는데 내일은 저 콩을 다 뽑아야 되니까 너는 교회를 안 가면 안 된다. 만약 내일 저 콩을 뽑자면 콩이 다 터져서 콩을 못 쓰게 되면 네가 꼭 가서 아버지 같이 내일 하루 종일 일을 해야 된다. 이거 다 뽑아놓고 그 다음에는 다음 주 교회가 되지 않느니. 근데 아들이 내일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밤에 혼자 가서 그 밭에 콩을 다 뽑았다는 거예요. 피가 막 살이 터져가 피가 철철 날 정도로 해가 다 뽑아놓고 아침에 교회를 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아들 이름 부르면 아무 것이야 콩 뽑으러 가자. 그런데 아들이 없잖아요. 아, 이놈 교회 갖고 이놈 오늘 오기만 하면 달구지를 딱 불어넣는다고 말이지. 그리고 혼자 콩밭에 올라갔더니 콩을 다 뽑아가지고 다 모아놨어요. 거기 보니까 피가 철철 묻은 데가 많아요. 나중에 저녁에 이제 아들이 밤새 혼자 가서 그 콩을 다 뽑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걸 보고 아버지가 감동이 돼서 예수를 믿게 됐다는 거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언제나 주일을 성수하려고 노력하고 하나님 편에서 일하려고 하면은 하나님이 항상 우리 길을 승리의 길로, 축복의 길로, 좋은 길로 안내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오늘 교재 1번을 보면은 안식일은 어떤 날인가 이렇게 질문을 해서 어떤 날인가 안식일이. 안식일이란 편안하게 쉬는 날이라는 뜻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모든 일들을 마치시고 6일 동안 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제7 안식일은 거룩하게 쉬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강한 손과 편 팔로 인도하여 구원하셔서 지키시고 명령하신 날이 바로 안식일이다. 안식일. 신명기 5장 15절에도 말씀을 하셨어요. 안식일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주신 거룩한 날이다. 이 날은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이 반드시 복을 주신다고 창세기 2장 3절에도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clears throat> 안식일은 바로 구별된 날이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 복받는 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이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신명기 5장 15절 우리 하나님 말씀을 <clears throat> 같이 보겠습니다. 다 같이 보세요. 시작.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내 하나님 여호와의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으니 그러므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내 명령하신 안식일을 지키라 하였느니라. 아멘. 여기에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 종되었을 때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강한 팔과 손으로 너를 인도했다. 또 창세기 2장 3절을 한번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2장 3절 다시 시작. 하나님이 그 일곱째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의 그 창조하시며 만드셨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였음이니라. 아멘. 주일을 뭐 안 믿는 사람 공휴일이라고 그래요. 공휴일. 일요일이라고 그래요. 일요일. 우리 예수 믿는 하나님 자녀들은 주일이라고 그래요. 주일. 주일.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안식하신 날이다.
그 백성은 종되었던 땅에서 구원하심을 기억하면서 안식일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켰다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는 것이 올바르게 지키는 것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이날은 여호와 하나님이 창조하신 기념하여 쉬신 날이기 뿐 아니라 인류를 구원하시고 복 주신 날이 바로 안식일이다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일들은 중단하고 오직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심히 육신의 일을 하고 주일날은 교회에 와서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거죠. 예, <clears throat> 우리 성경을 한번 같이 봅시다. 에스겔 46장 3절 보겠습니다. 에스겔 46장 3절 다 같이 시작. 이 땅 백성도 안식일에 초하로 이 입구에 나 여호와의 앞에서 있을 것이며. 아멘. 에스겔 44, 24절 다 같이 시작.
송구한 이를 재판하되 내 규례대로 재판할 것이며 정한 절기에는 법도와 율례를 지킬 것이며
내 모든 내 또 거룩하게 하며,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며 그랬어요. 그래서 안식일은 존귀하게 여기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날이 바로 안식일이다. 세 번째 이유를 보면은 이사야 58장 13절 14절의 말씀인데 안식일을 지키는 자가 받는 복이 있어요. 복. 반드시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진노로 저주를 받게 되는 거죠. 안식일은 거룩한 성일로 지키는 자에게는 즐거움을 얻는 주께서 높이시고 기업의 복을 받는다. 그랬어요. 이날은 복된 날입니다. 그래서 안식일 지킨 자에게는 바로 주께서 우리를 높여준다. 우리를 높여주고 그 다음에 기업의 복을 주시고 그 다음에 물질의 복도, 건강의 복도, 평안의 복도, 모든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을 복을 주신다고 말씀을 하셨죠.
네 번째, 안식일을 범하는 자의 결과가 뭐냐? 결과. 다 같이 봅시다. 안식일을 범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며 느헤미야 13장 18절에 안식일을 범하는 자는 돌로 쳐 죽이라. 민수기 15장 32절 36절.
또한 안식일을 범하면
그 성문을 불러와 그 기업을 삼키게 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신약 성경 예수님 말씀, 예수님 말씀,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마태복음 12장 8절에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니라. 예. 원래 안식일은 이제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토요일 안식일인데 주일로 바뀐 거는 예수님은 안식의 주인이기 때문에 주일날 예수님 부활했어요. 주일날. 그래서 토요일 지킨 안식일을 주일로 바꿨죠. 지금도 안식교는 계속해서 안식일을 지킵니다. 또 유대인들도 율법주의자들은 지금도 계속해서 안식일을 지키죠. 네. 구약 성경에는 안식일을 범하는 자는 막 돌로 쳐 죽이라 그랬고, 안식 일하는 사람 막 불태우라 그랬고, 이런 아주 무섭게 말씀을 했어요. 예수님은 그렇게 강력하게 말씀 안 하셨지만은 구약 성경에 너무나 엄하게 말씀했어요. 구약 성경은 하나의 그림자입니다. 그림자. 구약을 통해서 이 하나의 율법을 통해서 죄를 깨닫게 하고, 그 다음에 깨닫 회개하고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로 복된 삶을 살도록 이렇게 성경 우리를 안내하고 있죠. 성경을 같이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예레미야 17장 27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을 들어오면 내가 성문의 문을 들어 예루살렘 궁전을 절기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라. 아멘. 느헤미야 13장 18절 다 같이 시작. 너희 조상 그래서 우리 하나님 재앙을 우리의 이 성읍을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렇게도 불구하고 너희 안식일을 범하는 이스라엘에게 다음 말씀을 하도록 하도다. 아멘. 이사야 58장 13절입니다. 시작. 만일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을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이라 존귀한 날이라 하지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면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면 사사로운 말로 하지 아니하면.
안식일은 놀러 다니는 날이 아니라는 거죠. 오락, 어떤 뭐 육체의 즐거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 다음 출애굽기 20장 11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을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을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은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안식일은 <clears throat> 예, 복된 날이다. 거룩한 날이다. 구별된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엿새 동안은 열심히 <clears throat> 육신의 일을 하고 안식일 주일날은 우리가 거룩하게 몸과 마음을 주님께 다 드리면서 예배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고 우리가 하나님부터 축복을 받는 비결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우리 거울 보기 다 같이 한번 읽어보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시작.
미국 총회 헌금러시 시대입니다. 캘리포니아에 많은 사금이 발견되면서
지금이 그곳에 널려 있는 소문이 서부에 서서 누구든지 먼저
시작했습니다. 말등만 받고 줄을 둘러치면 자기 땅이
되고 그 안에 엄청난 사금이 있어서 거부가 될 수 있는 소문 때문에 동부의 사람들이 광활한 평원을 가지려 서부를 올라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들은 황금에 눈이 어두워 주일을 물려 시작하고
그들은 음식도 간단한 대용식을 하면서 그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들 속에는
청교도 신앙을 가진 존이라는 사람도 있었는데 그는 주일날은 쉬고 열심히 달렸습니다.
6일은 목적이 도착돼 보니까
욕심 때문에 쉬지 않고 달려간 사람들은 말이 병들거나 가족이 병들어 죽은 사람이 있었고 포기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또한
또한 도착은 했으나 힘이 들어서
결국은 쓰러지고 중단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일을 쉬며 달려간
존의 가족은 비교적 건강한 목적지에 도착하여 넓은 평원만 차지한 것이 아니라
불을 물며 그곳에서 신앙의 꽃을 피울 수 있었습니다. 계속 프랑스의 혁명은
실론주의가 중심이어서
혁명에 성공한
낙후된 산업 발전을 앞당기자는 목적 아래
기독교를 세력을 약화시키기 위하여 7일 만에 하루 10일로 하루 쉬지 바꿨습니다. 그 결과 전 국민 40% 혁명을 보았고 사고가 많아서
더 많이 발생하여 하는 수 없이 다시 6일간 일하고 휴무제를 택하였다고
7일날을 쉬는 날로 다시 또 소련 공산당 혁명도 기독교를 7일 일하고 8일째
핍박의 일환으로 하여 주일을 귀하게 하였는데
평생 30%나 뛰어들고 사고가 성장하여 결국은 7일 날로 쉰 날로 옮겨있습니다. 사람들의 몸은 6일은 일하고 하루는 쉴 때에 제대로 회복이 되어서 더 크고 넓은 일들을 할 수가 있는 능력을 오늘날 압니다. 주일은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자, 우리 이재영 목사님 그 사금이라고 알아요? 사금?
네.
예. 저도 사금을 하는 걸 봤는데, 사금은 강가나 어떤 내가, 모래 안에 섞여 있는 걸 사금이라고 그래요. 예, 일반 금은 막 굴 속으로 들어가 굴에서 이제 금을 캐내는데, 사금은 강가를 냇가에서 이 모래를 막 이렇게 거기서 이제 모래를 추려하면서 금을 찾아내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그 미국 초기에 황금 나오는 캘리포니아에서 많은 사금이 나온다는 이야기를 듣고 누구든지 가서 줄만 쳐놓으면 자기 거라는 거예요, 가서. 그래가지고 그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사금을 자기 땅으로 만들려고 청교도 신앙을 가진 사람도 주일날도 예배 안 드리고 그냥 달려가다가 다 지체가 쓰러진 사람이 있고 또 너무 힘이 빠져서 죽은 사람도 있고 다 실패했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가다가 주일날은 하루 종일 쉬고 또 월요일날 또 출발하고 가고 해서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이 가가지고 건강한 몸으로 건강에 들어가서 그 사금이 난 땅을 다 점령해서 이들이 부자가 됐다. 그런 얘기죠. 프랑스에서도 그 혁명을 무신론주의자로 이제 만들기 위해서, 그런 무신론자를 만들려면 기독교를 주일날 예배를 못 드리도록 해야 된다. 기독교인들을 박해를 해야 된다 해가지고 주일날 쉬지 않도록 모든 직장인들이 전부 다 10일 동안은 일을 하고 하루를 쉬도록 만들었다는 거죠. 근데 나중에 결과가 뭐냐? 6일 동안 일하고 7일 하루 쉬고 일하는 사람은 건강했고 생산 능력도 많이 늘어나고 여러 가지 면에 좋은데, 아니 계속 열흘 동안 일을 하니까 지쳐가지고 40% 이상 손해를 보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시 프랑스에서는 주일을 지킬 수 있도록 이렇게 고쳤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러시아도 맞아. 러시아에서도 그랬다는 거죠. 러시아에서도 똑같이 그렇게 했는데 결과적으로 <clears throat> 주일날로 이렇게 바뀌게 했다. 오늘 우리는 육체적으로 보면은 쉬지 않고 계속 일을 하는 것보다가 일주일에 한 번은 쉬고 월요일 날부터 현장에는 일하는 것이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거죠. 기계도 24시간 계속 돌리면요, 망가져요, 망가져. 그래, 기계도 열이 나가지고 계속 또 망가지는 것처럼 우리 육체의 몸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너무 무리하게 쉬는 날 없이 계속 일을 하다 보면 육신이 망가진다는 거죠. 그래서 주일날은 예배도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고 또 집에 가서 좀 쉬기도 하고, 그리고 월요일 날을 한 주간 일을 계획하기도 하고, 그러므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 지키라 이러면 기억하라는 거예요. 기억. 날마다 며칠 날은 안식일이 주일이지, 그날은 가서 내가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드려야지. 이런 마음을 마음속에 늘 간직하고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 그게 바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죠. 늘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한다면은 잠시도 우리가 세속에 빠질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자꾸 되새김질하고 되새김질. 소가 여물을 먹고 소는 되새김질해요. 되새김. 양도 그렇고 양들도. 오늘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 말씀 듣고 자꾸 이걸 되새김질해야 됩니다. 자꾸 이걸 돌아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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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검하고, 그렇게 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지금까지 바로 살고 있는가? 바로 살았는가? 또 앞으로 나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바르게 해야 될까? 이런 걸 자꾸 우리가 점검하고 또 돌아보고, 그리고 고칠 거 고치고 버릴 건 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항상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다 보면은 우리는 날마다 승리하게 되고 하나님 주신 은혜와 축복과 능력을 받아서 세상을 힘있게 능력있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거기 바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 지키라. 오늘 제4계명이죠. 이걸 꼭 기억하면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승리자가 되기를 주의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거룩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은혜를 저버리고 주일날 되면 세상 유원지로 달려가고 이곳저곳 여행을 다닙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자녀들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고 그랬고, 또 안식일을 주일을 잘 지키는 자에게는 하나님 복을 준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은 그대로 믿고 순종하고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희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날마다 새 힘을 더하시고 새 능력을 더하셔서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와도 한 주 동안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